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56장입니다. 356장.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큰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하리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명쾌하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사단 마귀 미혹하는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게 해달라고, 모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전쟁 가운데 있나이다. 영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악한 사단 마귀와 싸우고 있습니다. 미혹하는 영들, 교만한 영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나의 대장이 되어주시사 이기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금을 들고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갈 때에 이기고 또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풀어주옵소서. 주여 새 힘을 내려 주옵소서. 주님 주시는 힘으로 버티고 견뎌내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새벽에도 말씀하옵소서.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에 모든 영적인 전쟁에서 싸움에서 버티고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31장입니다. 민수기 31장 1절에서 24절까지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31장 1절에서 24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을 전쟁에 보낼진다 하매 각 지파에서 1000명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12,000명을 선택하여 무장을 시키니라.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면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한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애굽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으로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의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리를 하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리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시체를 만진 자는 셋째 달과 일곱째 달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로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에게는 반드시 또 이렇게 처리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이 전쟁이 끝나면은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참 모세의 인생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참 어떤 인간적인 면으로는 안타까워요. 왜냐하면은 끝까지 순종하지 아니하는 백성들과 끝까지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전쟁을 수행하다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그 인생을 생각해 보면은 참 평안한 날이 하루도 없는 인생이구나. 하지만은 하나님 나라 가서 좀 평안히 쉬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인생의 끝자락도 미디안과의 전쟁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 과업을 주신 것은 미디안 전쟁이 그만큼 상징적이고 중요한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40년 광야 생활 후반부에서 가장 치욕적인 사건을 경험한 것이 바알브올 사건이었습니다. 우상 숭배로 인해서 칼 한 번 쓰지 못하고 24,000명의 백성들이 죽은 사건. 이것은 모세 개인에게도 매우 수치스럽고 하나님으로 보시기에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되지 못한 그 모든 모습들은 너무나 안타깝고 부끄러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과업으로 이 명령을 주신 겁니다. 이스라엘은 각 지파별로 1,000명씩 차출해서 1만 2,000명의 정벌군을 조직을 하고 이 정벌군의 제사장 비느하스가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고 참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스라엘의 전쟁은 거룩한 전쟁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입니다. 할렐루야. 인간이 하는 전쟁이 아니에요. 거룩한 하나님께서 하시는 전쟁, 그리고 그 모든 전쟁의 내용도 거룩한 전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그냥 단순하게 복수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적을 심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대적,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 숭배를 끄집어 들여서 백성들을 혼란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끌어들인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이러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 가운데 전혀 전혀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 우상에 만져진 것, 우상에 가까이 가는 것, 귀신에게 가까이 가는 것, 귀신을 만지는 것, 귀신 앞에 있는 것, 이거 전혀 허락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대 사회를 살다가 보니까 가끔 가다가 예수님 믿는 사람도 거기에 얼쩡얼쩡 기웃기웃대고 있는 사람들이 가끔 보이는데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엄청나게 큰일 날 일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절대로 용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모세의 말년에 끝까지 심판하고 징벌한다는 거예요. 이건 무시무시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이처럼 성도의 삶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악한 욕망을 향하거나 그런 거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대적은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가 날마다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치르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내기 위하여 우리를 미혹하는 모든 악한 영들과 모든 귀신과 모든 미신과 모든 우상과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모든 이 악한 사단 마귀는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게 만들고 교만하게 만들고 불순종하게 만들고 이거하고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싸움에서 기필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겨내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을 쳐서 크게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전쟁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 마음대로 하는 전쟁은 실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전쟁은 기필코 승리하게 된다. 악을 심판하는 것이기에 피할 수가 없는 전쟁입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든 미디안 남자를 죽였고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고 부녀와 아이들을 다 사로잡고 죽였고 가축과 양떼와 재물들을 다 탈취했습니다. 그리고 흠잡을 데 없는 큰 승리를 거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전쟁 후에 정리하는 과정에서 드러난 일들을 보면은 참 인간은 사악하다. 너무 인간은 욕심꾸러기다. 얼마나 인간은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지 몰라요. 끊임없이 챙기는 거예요. 이거 참 정말로 성경을 읽다 보면은 짜증도 나고 신경질도 나요. 야, 어떻게 이러냐 인간이. 정말로 그렇구나. 인간이 이런 존재구나. 인간이라는 존재는 믿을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끊임없이 깨닫는데 우리는 속을 때가 참 많이 있죠.
주목할 것은 이 전쟁에서 브올의 아들 악한 선지자 발람을 죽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영이 들어가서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잠깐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린 것으로 보이는 거죠. 그런데 이 발람이 결국은 이 악한 자들에게 협력하고 우상을 끌어들이고 백성들을 죽이는 이러한 일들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심판당하는 겁니다. 결국은 심판당하게 되어 있어요. 그는 미디안 진영에 머물면서 이스라엘을 타락시키기 위하여 모압에 결국은 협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인간 진짜 안 변하는 겁니다. 사람 진짜 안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악한 여자들, 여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범죄하게 만들고 우상으로 끌고 간 핵심 역할을 한 자가 발람이었다는 거죠. 그는 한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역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욕심을 버리지 못해 악한 세력과 손을 잡고 결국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욕심을 따라가면 죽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셔야 돼요. 자기 욕심을 따라가는 자 결국은 망합니다. 결국은 죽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아멘하기 싫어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어찌할 수 없습니다. 자기 욕심을 따르는 자 결국 망하고 말씀을 따르는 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순종하고 큰 승리를 얻었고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앞으로 나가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정결하고 하게 하시고 이 진영 안으로 들어오게 만듭니다. 승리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전쟁은 거룩한 전쟁이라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제사장과 회중의 지도자들을 데리고 진 밖으로 나가서 그들을 영접하러 나갑니다. 기쁜 마음으로 나갔지만은 모세는 또 귀환한 군대를 보는 순간 불같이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로 아, 인생이라는 것 그렇구나. 참 영적인 지도자의 삶을 살아낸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어려운 것인가를 끊임없이 깨닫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을 음행에 빠뜨린 미디안 여자들을 죽이지 않고 모두 또 데려온 거예요. 또 하는 거예요. 또 악한 짓을 또 하는 거예요. 또 망할 짓을 또 하는 거예요.
야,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참 인간이라는 존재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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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락하고 부패하고 자기 욕망대로 가는지. 모세는 이들에게 단호한 조치를 취합니다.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 다 죽이라. 유문화를 죽이라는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유부녀를 죽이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가나안 우상 숭배자들은 다산과 풍요를 비는 뜻으로 신전 안에서 음란한 성관계를 맺는 풍습이 있습니다. 따라서 미디안 족속의 악습이 들어오는 것, 우상이 들어오는 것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막는 거예요. 아예 철저하게 진영 밖에서 차단합니다. 진영 밖에서 진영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완전히 차단합니다. 악한 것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성도들은 어떤 작은 악한 모양도 교회 안에 들어오지 않도록 경계해야 됩니다. 지켜내야 됩니다. 교회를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악한 것이 들어오게 되면은 다 물들어서, 다 우상에 물들고 세상에 물들어서 교회는 세속화될 수밖에 없고 은혜는 떠나가고 능력은 떠나간다는 거예요. 모세는 더 나아가서 군대 전체가 정결하게 하고 들어올 것을 명합니다. 전쟁을 치른 자들은 시체와 접촉을 했고 그래서 부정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모든 군인과 포로들은 7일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면서 몸을 정결하게 합니다. 몸과 의복과 병기들을 깨끗하게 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래서 검은 동철과 같이 불을 견딜 수 있는 물품들은 불을 통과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불에 타는 목재나 섬유 물품들은 물로 깨끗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불 가지고 태우고 물 가지고 씻는다라는 말씀이 여기 있는 거예요. 모든 더러운 것들, 세상적인 것들, 세속적인 것들, 하나님은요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할렐루야. 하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하지 않으면 주님 안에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주님의 축복 안에, 은혜 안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불 가지고 태우고 물 가지고 씻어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내고 성령의 불로 태우고, 할렐루야. 끊임없이 이 영적인 전쟁을 수행해야 돼요.
악한 것들이 교회 안에, 내 안에 유입되지 않도록 성령의 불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끊임없이 씻어내고 닦아내고 씻어내고 닦아내고 거룩한 교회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 귀하게 보는 게 뭘까? 우리는 사실 살짝 착각합니다. 뭔가 큰 일을 하고 뭔가 큰 일을 도모하고 뭐 이런 거 좋아하시겠지, 뭔가 업적을 이루고 이런 거 좋아하시겠지. 하나님은 전혀 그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깊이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도들이 큰 일을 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귀포 명성교회를 끊임없이 불로 태우고 물로 씻어서 거룩한 교회를 만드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이 새벽에 기도하는 자로 부르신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큰 일을, 큰 사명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능력 달라고 기도해도 좋겠죠. 하지만 그 이전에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성령의 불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내 속에 있는 더러운 죄들, 세상과 접하다 보니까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상이 묻어 있어요. 다른 것들이 묻어 있어요. 교만이 묻어 있어요. 너무 더러운 게 묻어 있어요. 이걸 씻어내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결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담았나이다. 마음에 새겼나이다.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다하여 주시사 불로 태우고 물로 씻어 주시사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내고 살아가는 우리 서귀포 명성교회, 거룩한 교회, 정결한 교회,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우상과는 전혀 접촉되지 않는 깨끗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가정 안에 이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또 교회가 그렇게 해달라고, 나라와 민족이 이러하게 해달라고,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 원합니다.